때가 간다.
타고. 아이고 가봐.
까마귀 맞서는 자들.
해서 춤춰야지, 춤춰야지. <laughs> 모두가 내 춤을 본다. <laughs>
한 번 더 해!
그래도 아르타니스는 잡아오면 좀 잘 막으면 되네.
전투가 곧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국왕의 길 갑니다. 프로비우스 테일러 봤어요. 되게 어려워. 진짜 존나 보였어. 퓨피? 댄스 타임.
전투 시작까지 10초. 5, 4, 3, 2, 1.
신나죠?
임무 승인!
가자.
가죠.
아무나 끌고 와라.
아직은 모른다 top. 어? 얘네 다 봇 가는데?
고기.
이거 안 맞.
정말 대단했어요. 이어가자고요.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손으로 쓴다.
잠깐만, 이거 고기 주워 먹어야 되는데.
임무의 시간이 왔다.
아, 왜 깝쳐? 고기.
목표 제거!
고기. 왜 깝쳐?
정말 대단했어요. 이 기세를 이어가자고요.
스톰윈드의 빛은 꺼지지 않아. 얼마든
고기.
아제로스를 위하여 대담하고 좋아.
뒤에서 갱을 가겠다.
지루하던 참이었다.
아 진짜.
이거 정신 나갔구만.
끝나가지고 기다리다가 못 봤네.
어? 네!
군사 특성을 선택해.
그래, 싸울 줄은 아는 모양이구나. 밀어붙여라. 내가 없어도 잘 싸워라.
얘 죽이면 안 돼?
나 살려줘.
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어? 안 돼.
이 땅은 내 것이다. 묘직이야.
이거 클릭해서 어우,
야, 여기 나 혼자야. 어떡해.
됐어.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저거 줘?
되죠. 이거 안 되죠.
<laughs> 먹어버렸어.
<laughs> 어, <laughs> 오메.
이 공기나 조심해, 말리나. 밀어붙여라.
꽉 찼다.
아, 미친.
굳건한 결의로 얼마나.
또 하려고. 고기. 고기, 고기.
그래, 싸울 줄은 아는 모양이구나.
학살의 시작.
고기.
학살이 끝났어.
고기.
위에서 누가 다 받아먹겠다.
고기.
오, 서미 나이스.
3인kill.
고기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얼라이언스의 영웅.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손으로 쓴다.
와, 새로운 특성이야.
얼마나 우리 같은 생각을 하고 있고.
나이스.
고기.
스톰윈드의 빛은 꺼지지 않아.
저건 좀 아프겠다.
도와줘. 고기.
명예롭게 섬겨라. 좋아.
고기.
지루하던
아, 미친.
곧 제단이 솟아오르겠군.
복수해줘, 복수.
준비해라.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Thank you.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뭐야?
제단을 차지해라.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더러운 녀석.
제인아, 너는 고기가 될 것이다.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제인아, 넌 고기가 될 것이다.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나이스 노설 진짜 개잘하네, 이 녀석.
남자 살았다.
스톰윈드의 빛이 꺼지지 않아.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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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공격!
어, 나 살려줘.
영광스러운 승리다.
물 마셔. 후후, 고기.
쓰러졌어.
진정한
고기.
바리안
고기. 나 고기 300개다.
싸울 줄은 아는 모양이야.
고기 자랑하냐?
좋아.
너 고기도 못 먹잖아.
지루하던 참이다.
학살의 시작.
하나를 차지했다.
슬퍼. 게임에서라도 많이 드셔야지.
<laughs> 요새한테 작별 인사나 하시지.
미안해, 재석아.
그래.
얼마든지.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아, 왜 깝쳐?
너무 오래.
No, no.
아!
너 왜 깝쳐?
바람이 다시 솟아오른다. 한판 붙겠군. <laughs>
아주 잘해.
목표 제거.
나이스.
대담하군.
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너무 쉽다.
6발짜리 갑니다.
재미없다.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밀어붙여라.
이거 다 먹으면 한 발씩 계속 쏘더라.
아군 요새가 무너졌어.
까마귀 군주의 영웅들이 탑을 차지했다.
우와, 진짜 멋지다. 이야.
위에서
무장. 적이 요새를 파괴했어.
조심해라. 탑을 잃었다.
적절한 지휘였다.
진짜.
아, 진짜. 개빡치네, 발리라. 발리라 죽여줘, 우선. 복수해줘.
안돼. 주결경?
공격! 하나가 되어 거기까지 알아야
이야기. 방향키.
제이나!
끝났다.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제단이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아, 6시는 뺏길 듯?
파멸을 맞이해라.
아쉽구나.
묘직이야.
당연히.
끝을
와, 이걸 잘하네.
내 차지다.
주결경!
저건 좀 아프겠다.
하! 놀랍.
왜 자꾸 주결경이라고 하는 거야?
주결경이잖아, 쟤 가지고.
에이.
맞네?
우리는 전진한다.
아, 발리라, 제발 나 좀 그만 때려, 아.
아까 잘했어.
아제로스를 위하여.
<laughs> 남자.
맞아 있어. 내 차지다. 훌륭한 전투였다, 내 친구들이. 아주 잘해.
쓰러졌어. 이야.
진정한 오크만큼 강해.
동력장 먹어, 동력장.
부족했지만 아주 잘했다.
폭주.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영웅들이야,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잘 활용해라.
성체를 날려버렸어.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
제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영웅들이야.
로베르토 버텨! <laughs>
이 탑은 내 차지다.
저리라.
잘했다. 또 다른 탑이 내 명령을 따르는군. 적들이 돌아오는군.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탑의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고기!
갈리라 했어.
공격해라.
내가 죽었네, 갈리라한테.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는
주결경! 주결경!
맞아.
지금 너희가 느끼는 분노를 적에게 내뿜어라.
맞아. <laughs> 그냥 퍼드릴 겁니다.
얼라이언스의 영광을 위하여 굳건한 결의로. 아주 잘해. 심판의 시간이 왔다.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저 깃발 꼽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속하려면 시작을 누르세요.
리얼로?
응, 해봐.
안 돼.
특성을 선택해봐.
해봤어?
응.
쓸모있는 특성이.
나쁜 사람이다.
성체가 파괴됐어.
탑이 쓰러졌다.
야, 이거 먹으면 끝이잖아.
먹지 말까?
조심해. 성체를 잃었어.
적이 탑 하나를 차지했다. 가라! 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톱에 들어가선 안 된다.
끝은 아니네. 고기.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야, 고기 350개다.
우리 우도 먹을까?
이번엔 깨닫는지
우도 먹을까, 재석아?
뭘 먹어?
지켜보겠다.
우도.
얘도 고기지? 귀여. 끝이야?
저 너무 빨리 끝났어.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고기.
예, 말자. 경험치 먹었어.
대담하고 적절한 지휘였다. 얼마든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laughs> 되었다.
야, 자리 바꿔서 피하게 해주는 거 보소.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안 먹는 거지? 이러다 지겠다. 뭐다?
제단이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존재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가자.
아니 이거 애들 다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아, 저, 아,
땅에서 사라져라.
딜해, 딜.
W?
죽었다, 죽었다. 아, 아깝다.
야, 졌잖아!
아,
만화경.
어머.
관리가 아까워.
니들 뭐해, 님들.
경험이
하나하나씩.
아, 괜찮아요.
아니야. 경험을.
우리가 나중에 복수하거든요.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얼마나 나중에 만나지만 아무튼 하긴 해요.
여기 나 살아있어.
이게 다 까마귀 군주
이거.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팀이 아니라서. 애들이 몰려다녀가지고.
이거 영웅이 쓰러졌어.
우리도 몰려다니자.
원래 몰려다니는 거예요.
놀랍구나.
몰려다니는
당장 저 요새를 파괴해라.
뒤로 뺐다가 피 다 채워주면은. 아, 어차피 그거 뭐야.
야, 여기 질럿 같다.
네, 괜찮아요.
굳건한 결의로. 좋아. 필요하던 참이었.
쟤 자폭맨이잖아.
네, 자폭맨.
안돼.
아, 레벨 없어?
까마귀 군주가 탑 하나를 잃었다.
우리의 힘을 소중할 자는 없다.
안 됐군.
어디 갔지? 아, 저기서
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가자.
아, 여기 썼구나, 다.
내려가자. 안돼, 안돼,
야, 있잖아. 밤에 죽겠네.
안돼, 안돼, 버텨.
적에게 당했네.
아,
다 몰려있어요.
나지보 저격해.
이거 역전당할 수도 있어.
나지보 저격.
세 발이면 터져.
맞아. 이제 열심히 해요.
아,
살고 훗날을 도모합시다.
적들이 돌아오는군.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모여서 하자, 이제. 좀 힘든데?
이 땅은 내 것이다.
한잔 허실?
묘직이야.
근데 언제 모여?
이야.
30초 뒤에 모입니다.
가지고.
아, bottom 밀리나? 밀리는데?
네, 저희 bottom 밀려도 포탑 한 개만 쓰면 돼요.
한 마리도?
성체를 잃었어.
간다.
아, 이거 먹겠다, 이거.
진짜 진짜.
아, 저거만
<laughs>
다
막아주세요. 이거 오는 거. 얘네 오는 거.
이곳을 공격하자.
왜 쟤네 어디까지 와?
대담하군.
모여.
쟤 어디 이제 자폭할 데가 없잖아.
아, 쟤네 우두 본다. 아, 저희 자폭할 데 없으면 핵 봐요.
당장 저 요새를 파괴해.
쟤네 우두 본다. 아, 쟤네 우두 간다, 우두.
가자.
저 요새를 파괴해라.
쟤네 우두 간다.
가자, 빨리.
걔네.
어, 다 있어, 다 있어.
아,
야. 아직 못 잡았어.
가자.
아니, 안 늦었어요.
자, 뭐야 이거?
사람 움직이기 시작해서 아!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진짜 피 아깝다.
달리라 죽여!
그래, 나 죽잖아.
죽는다, 죽는다.
어떡해, 우리? 우리 지겠어.
아유, 근데 쟤네 우드는 못 먹어요, 지금.
야,
지금 살아있는 둘이서 뭐 못하기 때문에.
재단
재단이
야, 이거 안 돼, 이러면.
한 개네.
우리 이러면 안 돼.
예, 한 개거든요.
어떻게 돼?
야, 나 고기 360개다.
그래, 거기.
고기 자랑 그만해. 고기도 못 먹은 자식이.
탑이 쓰러졌다.
미안.
<laughs> 자,
뺄게잖아. 이거 이러면 안 돼, 우리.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이러면 안 돼요.
바로 너 말이다.
되게 흥미진진하게 하고 있겠다.
내 땅에서 사라져.
그치.
잘하면 이겨요. <laughs>
<laughs> 님들
아, 뭐,
저 요새를
모임팟 깨줘 하면서 저희가 더 잘함.
잘함. 우리가 더 잘함.
좋아. 이 세계에 대한 지배력이 커지고 있어.
방어, 핵방어, 우드방어. 시야 좀 봐주세요.
이거
누구 하나 자르고 가야 돼요.
너무 아프다.
시야 좀 봐주세요, 시야. 크로미님. 이쪽 뒤에.
아까 봤잖아요.
그거 말고.
그리고 타임이란 게 있어요.
놀랍죠? 몰랐어요.
내 처지다.
저 뒤를 잡아야지 뭐 하는 거.
성체가 파괴됐어.
달리라, 달리라. 아, 김재석
아이고, 좋지
가자!
뭐해!
않네.
제가요.
아!
이참에 좀 쉴까?
하는 것보다는
알겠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병신아. 너 병신이냐?
어, 나 죽어.
<laughs>
죽었어.
지금 너희가 느끼는 분노를
아씨.
했다.
참을 수 없었다.
급발진 출발.
아니야, 바람 <laughs> 이상해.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아유, 저희
또 한판
아니야, <laughs>
못 이겨요.
붙겠군.
우리 끝났어.
<laughs>
저희도 끝났어요.
난 30초인데?
아니, 그걸 왜 던져, 그거를.
내가 간다.
예, 미드 와주세요, 미드. 여기.
오케이.
제단을 차지.
바로 간다, 바로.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그거, 이거 타고.
김성태가 간다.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
아이고, 봐봐.
아,
핵, 춤춰야지, 춤춰야지. <laughs> 모두가 내 춤을 본다. <laughs>
싸움꾼.
<laughs> 아우, 진짜.
<laughs>
갑니다.
이겼다.
너무 싸움꾼이라.
예?